자, 안녕하세요. 멜탕입니다. 자, 오늘도 이블린에 대해서 출시 전 이야기해보는 프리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현재 체험 컨텐츠로 이블린을 체험할 수 있는데요. 댓글로 질문을 주신 것 중에 세팅 관련된 것 위주로 선별해서 여기 나와 있는 이블린을 한번 살펴보고 답변을 드릴 예정입니다. 정식 출시 때는 수치가 변경될 수도 있으니까 이 점은 당연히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하나하나씩 질문 주신 것들 위주로 이블린을 같이 보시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핵심 스킬 재료입니다. 이거 못 찾는 분들이 계시는데 사실 오피셜 났습니다. 체험 컨텐츠에서 이렇게 캐릭터 상세로 들어가시면은 여기 보시면 F레벨 들어가면 바로 보이시죠? 소모 재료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노토리우스는 폼페이를 잡으면 되고요. 전기소탕은 한스를 잡으면 됩니다. 개수는 F레벨 기준으로 폼페이는 아홉 개, 그리고 전기소탕 한스는 육십 개 이렇게 들어가니까요. 이블린 출시 전에 꼭 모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핵심 스킬은 반드시 F레벨 꼭 올리셔야 됩니다. 이유는 이블린은 핵심 스킬에서 치명타 확률 버프를 챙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씨 이 레벨 쪽도 올려가지고 치명타 확률 스탯이 올라가죠. 그래서 핵심 스킬을 느슨하게 올린다면은 그만큼 치명타 확률은 버리는 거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급적이면은 이블린을 제대로 쓰시거나 육성하실 분들은 핵심 스킬 재료 파밍은 미리 하셔가지고 출시 때 바로 레벨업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블린 디스크 세트는 지금 체험 컨텐츠 기준으로는 딱따구리 사 세트와 검의 노래 이 세트를 착용하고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꼭 이게 정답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다른 방안으로는 불속성 파티를 활용하면서 유황석 엔진같이 주옵션이 치명타 확률이 아닌 것을 사용할 경우에는 불지옥 사 세트도 충분히 활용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주옵션이 치명타 확률 엔진을 착용할 경우에는 딱따구리가 무난할 것 같고요. 주옵션이 공격력이거나 치명타 확률이 아닌 기타 다른 옵션 엔진을 착용할 경우에는 불지옥 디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블린은 추가 능력이 괜찮아서 치명타 확률이 전투 중에 최소 팔십 퍼센트 이상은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이블린이 핵심 스킬로 뒤엉킨 금제에 들어가면은 치명타 확률 이십오 퍼센트를 얻게 되니까 오십오 퍼센트는 기본적으로 전투 중에는 달성을 해야 이블린의 추가 능력이 제대로 활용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러면은 최소 오십오 퍼센트를 뒤엉킨 금제를 제외하고 달성해야 되니까 이 치명타 확률 강공 엔진 하나만 착용해도 맞추는 건 금방 뚝딱이긴 해요. 근데 유황석같이 주옵션이 치명타 확률이 아닌 엔진을 쓸 경우에는 얘기가 좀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사 번 디스크 자리에 치명타 확률 옵션을 가는 것도 간단한 방법이지만 이 사 번 디스크를 치명타 피해를 착용한 상태에서 불지옥 세트를 쓴다면은 이 치명타 확률도 굳이 디스크에서 땡길 필요는 없게 되겠죠.
정리하면은 뒤엉킨 금제 효과를 제외하고 치명타 확률 오십오 퍼센트를 전투 중에 달성할 수 있게 세팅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치명타 확률 엔진을 착용하면은 아주 쉽고 아닌 엔진을 착용할 경우에는 불지옥을 써라 정도가 되겠습니다. 디스크 주옵션이 나왔는지 이것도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사실 게임상에서는 나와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한번 오피셜로 뜯어봤을 때 이 체험 플레이 캐릭터는 어떤 디스크를 썼는지 보자면은 일단 이블린 치명타 확률이 오십칠 퍼센트로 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은 딱따구리 팔 퍼센트를 제외하면 사십구 퍼센트, 그리고 캐논로터 치명타 확률을 제외하면은 이십구 퍼센트, 여기에 핵심 스킬로 올라간 스탯이 있죠. 사 점 팔 퍼센트 곱하기 삼 하면은 십사 점 사 퍼센트, 빼면은 십사 점 육 퍼센트. 이 정도면은 거의 이블린의 오십오 레벨 기준 기본 치명타 확률 스탯과 가깝거든요. 네, 그렇다는 거는 사 번 디스크 자리는 절대 치명타 확률 스탯을 착용한 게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누가 봐도 치명타 피해 옵션을 착용했습니다. 그래서 사 번은 치명타 피해 땅땅. 자, 오 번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옵션에서 속성 상세 들어가면은 이블린 스탯에 불속성 피해 보너스 이십오 퍼센트가 붙어 있습니다. 아까 디스크 레벨이 십이 레벨이었으니까 당연히 맞죠. 그러면은 오 번도 불속성 피해 땅땅이고요. 육 번은 사실 누가 봐도 공격력입니다. 다른 거는 절대 낀 흔적이 없어요. 스탯상 보이지도 않고요. 그래서 육 번도 공격력이 땅땅. 정리하면은 사 번의 치명타 피해, 오 번의 불속성 피해, 육 번의 공격력을 체험 플레이 캐릭터 기준으로 착용을 했습니다. 일단 게임사에서 제공한 체험 캐릭터 기준으로는 오피셜로 정석 세팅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이블린은 치명타 확률을 확보하기 그래도 여유롭고 괜찮은 캐릭터이다 보니까 당연히 사 번의 치명타 피해를 착용해줬고요. 오 번은 요거는 조합과 개인차에 따라서 정답지가 사실 여러 개입니다. 가장 무난하게 본다면은 속성 피해 착용해도 되지만 만약 내가 이블린을 쓰고 있는데 조합에서 피징이 너무 많다면은 사실 공격력이나 관통률 쪽이 불속성 피해 옵션보다 효율이 조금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물론 부업이 어떤 거냐에 따라 또 이야기가 달라지겠지만은 요거는 세 가지 정도 답안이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육 번은 사실 다른 옵션은 볼 필요도 없이 이블린은 강공 캐릭터이기도 하고 무조건 공격력 옵션이 당연히 정배겠죠. 그래서 최종 정리하면은 사 번의 치명타 피해, 오 번은 불속성 피해, 관통률, 공격력 중에 선택, 육 번은 공격력, 이렇게 디스크를 미리 준비를 해서 파밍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 옵션은 뭐 나와있지는 않지만 지금까지 이블린의 스탯과 캐릭터를 좀 살펴본 결과 정황상으로는 우선순위를 본다면은 치명타 피해가 가장 우선순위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치명타 확률이나 공격력 퍼센티지 이렇게 되겠죠. 자, 오늘은 이블린 스탯과 관련해서 그리고 어떻게 파밍을 미리 준비해야 되는지 정확한 답은 아닐 수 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블린을 미리 준비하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제가 나중에 정식 체험 서버를 통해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겠지만 그래도 이번 버전은 이블린을 어느 정도 느낄 수 있는 버전이기 때문에 어, 진짜 그래도 이블린이 더 궁금하다 그러신 분들은 테마 이벤트에서 직접 이블린 체험해서 이렇게 살펴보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임무 외 시간이라 흔치 않은 기회군요. 인기척이 없다고 안전한 건 아니에요. 당신의 안전은 제게 맡기세요. 헉! 예상대로군요. 추격합니다. 아가씨는 제가 지키겠습니다. 이 방어선 절대 넘을 수 없다. 전방위 봉쇄 완료.